테슬라 공매도 세력이 이천십 년 이후로 가장 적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역시 일론 머스크에 맞서는 자는 거지가 된 것 같습니다. 많은 공매도들이 테슬라에 공매도를 치는 것을 엄청나게 두려워하는 것 같습니다. 올해 일월 달에 공매도 엄청난 손실이 발생한 것이 그거의 가장 큰 원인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테슬라 현재 유럽에서 리딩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유럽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전기차 국가는 독일입니다. 독일이 전기차로 전환이 가장 빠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노르웨이도 엄청나게 많은 속도로 전기차로 전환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유럽에는 전기차가 오십 퍼센트 이상 될 것 같습니다. 테슬라 기가 멕시코의 건설을 하기 위해서 최종 허가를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. 일단 이번 달에 허가가 되면 바로 공사를 시작하여 구 개월 안에 기가 멕시코를 완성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. 구 개월은 내년 일월 달에 완료된다는 것입니다. 그러면 적어도 내년 초에 신차가 발행할 것 같습니다.